이것도 있다. 소리. 딸랑딸랑. 그런데 이거다. 이건 안 흔들려요. 이거는 과자와 땅콩이 너무 좋아해서 딱 달라붙어 있는 거야. 아하하, 오늘은 오징어 땅콩 <laughs> 오땅입니다. 짠! Since 천구백칠십육. <laughs> 그럼 몇 살이지? 잠깐만. 마흔다섯 살. 마흔다섯 살. 아이고. <laughs> 이렇게 동글동글하니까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그 겉에 왜 까만색 무늬 있잖아요. 약간 그을렸나? 이렇게도 생각했었는데 그게 오징어채라면서요? 내가 이 눈에 선해 하면서 습관이 생겼어. 뭘 봐 자꾸 내가. 아무튼 읽어볼게요. 코팅된 땅콩을 오징어채로 다양하게 장식했어요. 어, 세상에. 근데 오징어 땅콩이잖아요. 오징어가 너무 크게 써있어. 그러니까 나는 항상 이게 누가 주인공일까를 먹다 보면은 사실 땅콩은 너무 딱하게 땅콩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주인공이 땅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오징어가 주인공인 거예요. 아니면 왜 오징어가 이렇게 크게 써 있어요? 땅콩이 조연이었던 거야. <laughs> 과자만 이렇게 먹고 땅콩을 이렇게 놓고 그러기도 했었어요. 고백하자면. 우리 엄마가 오징어 땅콩에서 땅콩을 버리면 어떡하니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주인공을 먹었던 게 확실합니다. 먹어도 돼요? 줄까요? 미안. 어, 여기는 일단 무슨 실험실 같아요. 살짝 색감이 회색이고 폭포가 흘러내리는데 뭐가 막 섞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거 너무 시원해, 나는. 물이에요? 기름인가? 소금인가? 오, 시원해. 폭포 같아. 이렇게 멀리서 좀 보잖아요? 원두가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도 있어요. 뭐야, 갑자기 이렇게 완성된 거야? <laughs> 너무 중간 과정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색깔이 붉어요. 음. 근데 살짝 모양이 동글동글하진 않아요, 아직. 로스팅. 빨간 거 보니까 구워지나요? 그건가 보다. 이렇게 굴리는 거지. 이렇게 굴리지 못하면은 동그라지지 않으니까. 오, 난 이 장면 너무 좋아. 진짜 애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돌아. 귀여워. 조미 과정? 살짝 그 겉에 짠맛 나는 그 과정인가? 와. 음, 어, 약간 기름기가 생겼는데, 여기서는? 근데 얘네는 크기가 다 작잖아요. 너무 귀엽다. 같이 모여있으니까. 야, 맛있겠다. 근데 이거 먹으면서 뭐 보니까 영화 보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어요. 왜 심심풀인지 알 것 같아요. 계속 들어가요. 계속. 너무 편한데요, 여기?
어? 대박! 주인공이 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여기 땅콩 삼십 퍼센트고 오징어채는 영 점 구 퍼센트예요. 그럼 이게 말이 달라지는데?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이게 아닌데. 그럼 주인공이 땅콩인가요? 오징어 땅콩은 주인공과 조연이 누군지는 <laughs> 너무 궁금하다. 끝! 꼭이요.